자정이 가까운 시각 일일구 출동 신고가 들어왔다.
그 구급 환자 제일병원 이송합니다.
그 시간에 학교에서 신고가 들어오고 하면은 아무래도 일반적인 사고는 아닐 거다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출동 명령이 떨어진 곳은 한 고등학교 기숙사. 트레이닝복 차림의 남학생이 교사의 등에 업혀왔다. 이 학교 신입생 류상현 군. 구급대 도착 당시 이미 숨져 있었다. 선배가 후배를 일대일로 훈계하던 중 우발적으로 생긴 사고라는 게 학교의 설명이었다. 가해자로 지목된 이 학년 오모 군은 곧바로 구속됐다.
하나같이 똑같이 어, 이상하다. 왜 다들 시시하지? 그 사건에 대해서 접근조차 못하게 한다. 서로 눈치만 보고 있다.
그날 그 방에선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 이른 새벽 김영희 씨가 우유 배달에 나섰다. 새벽잠을 포기하고 칼바람을 맞으며 오토바이 한 대로 가파른 골목을 누빈다. 지난 육 년 동안 손에서 일을 놓은 적이 없었다. 삶의 희망이었던 자식들을 위해서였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늘상 마주하는 등굣길. 하루 중 가장 고통스런 시간이다.
적금도 넣고 상인이 앞으로 연금도 지 장, 장, 결혼하고 예, 집장만 하고 할 때 조금 도움되라고 제가 연금도 넣고 저금도 하고 했었는데 그게 뭐, 너무 무의미해요, 진짜로.
세 남매 가운데 막내로 태어나 유독 애교가 많았던 류상현 군. 친구를 좋아해 학교 생활도 즐거워했다. 기숙사 생활을 한다고 했을 때도 누구보다 들떠 있었다. 부모 역시 기숙사 생활이 안전할 것이라고 생각했다.
학교라는 게 제일 안전한 곳이잖아요. 부모가 집도 안전한 곳이지만은 학교하고 집은 가정이나 마찬가지라 그랬거든요. 그런 학교에 내 아이를 맡겨, 믿고 맡겼는데
하지만 그곳에서 아들은 돌아오지 못했다. 엄마의 시간은 아직도 지난 사월에 멈춰 있다.
한 금요일 밤이었죠. 열한 시 조금 넘었는데 전화가 오길래 학교라고 전화가 왔어요. 음, 그냥 받았더니만 상현이가 갑자기 어, 많이 다쳤다, 위급하다. 지금 그 경대 응급실로 지금 가고 있으니까 병원을 좀 오시면 좋겠다라고 전화를, 전화가 왔었어요. 그래서.
상현은 학교 안 기숙사 이백삼 호 생활관에서 숨졌다. 사 인 일 실의 작은 방이었다.
안 들어갈 것 같더라고요. 처음에는 이제 샘전하고.
그날의 사건 기록이 찍힌 씨씨티비 기록을 추적했다. 사건은 숨진 류상현과 친구인 박대석이 다투려 한 사실을 선배들이 알게 되면서 시작됐다.
야, 너 아까 어디 갔냐. 그러니까 사실은 싸움을 하러 가는 거였거든. 그러니까 선배 입장에서는 이제 자기한테 거짓말을 했다는 거지. 거짓말을. 그러니까 거짓말을 한 그 부분을 대해서 따지려고 사실은 간 거야.
이 학년 학생 한 명이 일 학년 류상현과 박대석을 데리고 이백삼 호로 들어간다. 잠시 후 뒤따라 들어간 이 학년들의 손엔 무언가가 들려져 있다. 권투 글러브였다. 이백삼 호 방 안에 학생들이 우르르 몰려들었다. 같은 시각 같은 방 안에 있었지만 선배인 이 학년과 후배인 일 학년들의 진술은 미묘하게 엇갈렸다. 이 학년들은 두 사람을 부드럽게 타일렀다고 말했다.
당시 이백삼 호로 들어온 한승철은 복싱을 잘하는 친구인데 권투 글러브를 가져와 류상현과 박대석에게 각각 한 손에만 착용하게 한 뒤 서로 싸우는 것은 안되므로 진짜 싸우고 싶다면 차라리 스파링을 하라고 하였습니다.
반면 일 학년들은 선배들이 강압적으로 싸움을 부추겼다고 말했다.
이 학년 안승철이 류상현과 박대석에게 각각 글러브 한 짝씩을 주며 서로 한 대씩 때려보라고 하였으나 박대석이 겁을 먹고 이를 피했습니다. 그러자 다시 박대석과 류상현에게 글러브 한 짝씩을 주고 서로 한 대씩 때려보라고 하였습니다.
그렇게 상황은 끝나는 듯했다. 하지만
대상이 보호해서 나쁜
류상현이 이백삼 호를 빠져나오고 나머지 학생들도 하나둘 방을 나온다. 하지만 잠시 뒤 방으로 돌아가려는 상현을 누군가 불러 세우고 상현이 그를 따라 다시 이백삼 호로 들어갔다. 방문은 굳게 잠겼다. 돌아가려는 류상현과 박대석을 방으로 다시 불러들인 이 학년들. 그들 중 한 명이 류상현과 박대석을 세워놓고 마구 때리기 시작했다. 그때 갑자기 침대에 앉아 이 모습을 지켜보던 이 학년 오희철이 일어났다. 오희철은 주먹으로 박대석을 때렸고 류상현에게는 엎드려 뻗쳐를 시켰다. 그 뒤 상현의 배를 발로 걷어찼고 상현은 그 자리에 쓰러졌다.
선배 말을 무시한다 해가지고 야, 그럼 왜 니는 와 엎드리라는데 안 엎드리느냐. 그래 하니까 그때서 이리 엎드리는 걸 복부를 한 대 차본 거야. 그래 그게 이제 사인이 된 거지.
상현이 숨진 그 시각, 방 안에 있던 아이들은 모두 여덟 명. 선배 두 명이 후배 두 명을 폭행하는 동안 나머지 네 명의 아이들 역시 그 방에 있었다. 그들은 경찰 조사에서 폭행이 이루어지는 내내 가만히 있었다고 대답했다.
오희철이 류상현을 때릴 때 진술인을 포함하여 조상열, 최승호는 무엇을 하고 있었죠?
아무런 말도 하지 않고 구경만 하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선배인 고영태는 무엇을 하였는가요?
구경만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당시 현장에 있던 조상열, 박민수는 무엇을 하고 있었습니까?
그냥 지켜보고만 있었습니다.
만류하지는 않았는가요?
그냥 가만히 있었습니다.
사망사고가 난 지 칠 개월이 흘렀다. 당시 사건 현장에 있던 학생들을 만나보기로 했다. 오랜 기다림 끝에 가까스로 학생들을 만날 수 있었다. 사고가 났던 그날 그 방 안에 있었던 아이들. 왜 폭력을 보고도 가만히 있었을까? 뜻밖의 이야기를 털어놓았다.
근데 솔직히 말하면 저희도 일 학년 때는 엄청 많이 맞았고 그래서 그냥 일단 그때는 진짜 저희 일 학년 때에 비하면 그냥 별것도 아니었어요. 그냥 형들이 말로 하는 거에서 그냥 진짜 엄청나게 심한 것도 아니었고 그냥 조금 심한 것도 아니었어요.
경찰 조사 결과 아이들의 말은 사실이었다. 기강잡기를 명분으로 기숙사 안에서 상습적인 폭행이 이뤄진 사실이 드러났다. 선배에서 후배에게로 폭행은 수년째 대물림됐다. 기숙사를 거쳐간 또 다른 학생을 만났다. 폭행은 일상이었다고 말했다.
주먹으로 뭐 무자비하게 막 때리거든요. 때리다가 뭐 눕거나 이러면 일어나라고 발길질하고, 다시 일어나면 뭐 또 때리고, 네, 때리다가 뭐 벽에 기대라 해가지고 또 뭐 복부를 때리고, 그러다가 또 뭐 엎드리라 해서 뭐 몽둥이로 좀 때리고, 그 형이 거의 때리다 지칠 때 동안 거의 맞았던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로 맞다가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구타가 이어졌다.
여기 바로 앞에 공원에 있어. 몇 번 맞는 게 많다 보니까 이제 맞다 보면 좀 세뇌가 돼서 맞는 게 좀 당연하다는 듯이 점점점 그렇게 받아들이게 되고, 네. 그래서 뭐 맞으면 맞는가 보다 생각을 하게 됐어요.
맞지 않기 위해 가혹한 심부름도 견뎌야 했다.
시열 한번 다시 받아오라고 그걸 한 새벽에 한 두세 번 반복하고, 그리고 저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그 방에 앉아서 세 시까지 그 형이 잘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견딜 수 없는 폭력에 피해 사실을 선생님에게 알렸지만 어떤 도움도 받을 수 없었다.
뭐 기숙사라는 게 뭐 맞을 수도 있고 뭐, 뭐 이런 경우가 많다면서 선배, 선배가 뭐 이렇게 훈계 차원에서 하는 경우도 많고, 뭐 원래 기숙사라는 게 그렇다면서 심하게 뭐 징계를 내리거나 뭐 그런 경우는 한 번도 없었고요.
다시 학교를 찾았다. 상습적인 폭행도 묵인도 없었다고 말했다.
작년에 음, 그런 일단 저희들은 전혀 뭐 이게 뭐 어떤 폭행이라든지 아니면 친구 기강잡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이제 조금 저희들 제재를 다 했고, 그리고 그렇게 눈에 띈 부분은 없었습니다.
선생님 인기나고 그런 거는 전혀 없었거든요. 저도.
때렸는데 뭐 큰 처벌도 받지 않고 어, 오히려 어, 영웅시되거나 뭐, 어, 큰 소리를 치고 다니고 또 마진에는 어, 피해자인데도 그에 상응하는 위로라든가 보호를 받지 못하고 그냥, 어, 숨지게 살고 이런 것들이 반복되는 것을 이십사 시간까지 생활하다 보면 훨씬 더 다른, 에, 장소에서부터 많이 목격하게 되겠죠. 예, 그러면 이제 자연스럽게 아이들이, 예, 자기도 모르게 학습이 되는 거죠. 아, 때려도 되네. 때려서 이기면은 내가 인정을 받네. 예, 이런 학습이 저절로 되는 건데, 예, 그때 이제.
십 대 청소년 육천여 명에게 물었다. 학교 폭력을 목격한 적이 있느냐는 질문에 이십이 점 팔 퍼센트가 목격한 적이 있다고 답했다. 목격 뒤 느낌에 대해 묻자 이십이 점 구 퍼센트가 도와줄 수 없어 무기력했다고 말했다. 목격 뒤 행동을 묻는 질문에 가장 많은 오십이 점 육 퍼센트가 모른 척했다고 답했다. 이유에 대해선 삼십일 점 이 퍼센트가 무관심을 꼽았다.
같은 경우 대학교 갔을 때는 그 한 예로 보면 이 아이는 일단은 화가 나서
친구가 맞는 걸 보면서도 방관하는 학생들은 점점 많아지고 있다.
교사가 먼저 받아주고, 그래서 뭐 화장실에서 맞아도 구경하고, 이제 교실에 찾아와서 맞아도 구경하고, 운동장에서 만약에 싸우고 뭐 때리는 과정에 있어도 한쪽은 때리고 싸우고 하고 있으면 상급생이면 음, 때리지 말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거조차도 하지 않고 걔들은 그냥 농구대에 앉아서 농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농구하면서 멀리서 이렇게 쳐다보고, 그래서 또 누구 맞네 이 정도.